저희
한 칸만 내려와. 응, 그래, 그래. 아니, 그 한 칸 중간 위에서 하면 좋지. 그렇지, 그렇지. 예. 거기서 해. <laughs>
네, 저희 바로 구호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구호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호 준비! 야! 네, 약하다고 합니다. 다시 구호 준비! 야! 하겠습니다. 오 해피데이,
오 해피데이,
오 해피데이,
오 해피데이,
전념하자, 전도하자,
할 수 있다,
전도하자, 6.26 해피데이.
하면 된다.
아, 저희 구호는 이겁니다.